안녕하세요. 금싸라기티비입니다. 현재 서 있는 이곳은 천안의 한 대로변인데요. 북부와 남부를 이어주는 육 차선 대로인 서부대로입니다. 현재 위치가 천안 시가지의 중심부에 위치하며 서쪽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불당동, 백석동 방면으로 가실 수 있고 동쪽으로 이동하시면 천안터미널 그리고 천안 아이씨로 차량 십 분이 소요됩니다. 북쪽으로는 두정동과 성성동이 있고 남쪽으로는 쌍용동을 만나실 수 있는 위치죠. 매물을 한번 보실까요? 재작년 외관관리를 통해 외벽, 방수공사를 하였고 태양광 설치까지 하신 상태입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이 백구십 평으로 큰 편입니다. 백육 평의 건물 앞에 먼저 주차장을 보시면 대장상 다섯 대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열 대는 주차 가능한 면적입니다. 일 층은 요양센터, 자동차 외장관리점, 인테리어 소품점, 인테리어 사무실, 그리고 택배 사무실이 있는데요. 각각 보증금 이천에 월 육십만 원이며 택배 호실은 무보증에 월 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층은 장애인협회에서 이억 천에 전세 임대 중입니다. 그리고 삼 층은 주인세대로 현재 직접 거주하시고 계십니다. 오십팔 평의 주인세대가 있어 매력있는 상가주택인데요. 직접 입주하셔서 건물 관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마당까지 있어 꾸미시는 것을 좋아하시면 이쁘게 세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하고 가시성이 높아 광고 효과도 높은 위치입니다. 이 말은 상가에 공실이 없다는 것을 말하기도 하죠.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백구십 평, 연면적 이백오십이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실제 주차 대수는 열 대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이천시월에 승인되었습니다. 매매 금액은 십오억 오천만 원이며 융자 십오억 원이며 현재 보증금 사억 이천만 원에 실투자금은 육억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월 임대료 삼백육십만 원이고요. 이자 제외하고 연 수익률은 사 점 영팔 퍼센트가 됩니다. 건물 오른편 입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의 상태는 양호하며 왼편에 우편함이 있고 계량기가 밑에 있습니다. 이 층 사무실의 입구입니다. 내부 입구 전실이 길게 빠져 있네요.
삼 층은 주인세대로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 건물 소개를 마치고 오늘 매물의 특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하여 광고 효과가 높다는 점. 둘째, 천안 중심부에 위치해 사방으로 접근성이 좋다는 점. 셋째, 주인세대 하나가 포함된 상가 중심의 상가주택이라 건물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상 말씀드린 사항 검토해 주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바랍니다. 매물 접수도 가능하니 연락 주시면 홍보 촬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